오늘의 묵상 예순여덟 번째 시간 나는 믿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될 본문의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한 절의 말씀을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다시 한 번 더 봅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아멘. 기독교는 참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고백하는 고백 종교입니다. 교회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세워졌습니다. 믿음은 심장과 같은 어원을 갖고 있으며 인체의 중심에 심장이 놓이듯 삶의 중심에는 믿음이 놓여야 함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는다, 믿음을 가진다라는 것은 그냥 입발림이 아니라 굉장한 비중이 있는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락가락하고 이랬다 저랬다 갈팡질팡하는 믿음이 아니라 그 어떤 험난한 물결이나 핍박에도 떠밀려 가거나 흔들리지 아니하는 그런 믿음을 의미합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유대인들은 유월절이 되면 꼭 아니마밈 노래를 부른다고 합니다. 아니마밈은 히브리어로 나는 믿는다, 나는 믿습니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이 노래는 본래 혹독한 아우슈비츠 포로 수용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가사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나는 믿는다. 나의 메시아가 나를 돕기 위하여 반드시 나를 찾아오리라는 사실을. 나는 믿는다. 나의 메시아가 나를 돕기 위하여 반드시 나를 찾아오리라는 사실을. 가사와 곡은 단순합니다. 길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계속 반복합니다.
그런데 그들의 현실은 노래의 내용과는 정달랐습니다. 정반대였습니다. 메시아가 오셔야 하는 그 길로 포로가 된 동료들이 가스실로 줄지어 끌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광경을 지켜보는 그들의 심경은 어떠했겠습니까? 그들의 노래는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런데 때때로 메시아는 너무 늦게 오신다. 그런데 때때로 메시아는 너무 늦게 오신다. 사태는 그렇게도 심각하고 처절한데 하나님은 침묵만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그런데 때때로 메시아는 너무 늦게 오신다고. 히틀러는 유대인들에게서 유대 정신을 빼앗아 버리려고 했을 뿐만 아니라 아예 인간이기를 포기하도록 했습니다. 마치 돼지나 짐승 같은 존재로 만들어 버리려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좁은 수용소에 갇힌 그들은 굶주림뿐만 아니라 절대 부족한 화장실로 인해 오물투성이 속에서 뒹구는 돼지와 같은 신세가 되고 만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감방 안에는 젊은 외과 의사 한 분이 있었습니다. 그는 메시아가 오셔서 반드시 자신을 구출해 주실 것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있기에 절대로 죽지 않는다 라는 믿음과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도 추한 모습을 보이지 않으려고 몸가짐을 항상 정결하게 했습니다. 다른 동료들이 체념하고 깊이 잠든 한밤중에도 홀로 일어나서 피범벅이 되더라도 주워온 유리 조각으로 면도를 했고, 하루 동안 주어지는 한 컵의 물을 가지고 반은 면도와 세수하는 데 사용하고 반은 식용했다는 것입니다. 날이 밝고 이튿날 아침이 되면 죽음의 사자인 나치 병사들이 그들의 방을 찾아옵니다. 그런데 병사들은 수염 하나 없는 창백한 청년을 보고는 차마 그를 가스실로 끌고 가지 못하고 이미 돼지가 된 죄수들을 끌고 갔다고 했습니다. 깨끗한 청년의 모습에서 엿보이는 삶의 강한 의지가 너무 강렬했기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전쟁이 끝나고 그 청년은 소수의 생존자들 중 한 사람이 되어 풀려났습니다. 청년은 자신을 향해 활짝 열려있는 수용소의 문을 빠져나오면서 아니 마밈의 노래를 이렇게 고쳐 불렀다고 합니다. 나는 믿는다. 나의 메시아가 나를 돕기 위해 반드시 나를 찾아오리라. 그런데 사람들은 너무 서두른다. 사람들은 너무 서둘러서 믿음을 포기하고 만다라고. 그 후 세상에 그의 일기가 공개되었는데 그 속에는 이런 글귀가 씌어 있었습니다. 고통 속에 죽음을 택하는 것은 가장 쉽고 나태한 방법이다. 죽음은 그렇게 서두를 것이 못된다. 죽음 앞에서 살아보려는 부활의 의지, 이것이 새로운 창조다. 전쟁이 끝난 그는 스웨덴으로 가서 병원을 개업했습니다. 그가 바로 빅터 프랭클입니다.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빅터 프랭클은 자신들의 친척들을 불러놓고 아니 마밈의 영감을, 영가를 불렀다고 합니다. 우리에게 찡한 감동을 줍니다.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고 우리의 삶이 막혀 있을 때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들도 여전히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때로는 불평도 합니다. 때로는 하나님을, 하나님은 왜 내 삶을 간섭하지 않으시거나 너무 더디 오신다고 결론을 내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제는 달라야 합니다. 유대인 청년처럼, 빅터 프랭클처럼 이렇게 노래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아닙니다. 그가 늦게 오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너무 서두르고 있을 따름이라고. 오늘의 묵상의 말씀 다시 한번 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오늘도 복된 하루로 갖고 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